오늘도 비타민 같은 하루 되세요. 5월 13일 수요일 비타민TV 뉴스 브리핑입니다. 먼저 세종 소식입니다. 세종시 내부순환 보조 BRT 연말 가동 예고. 세종시 고은 아름 종촌동을 잇는 내부순환 보조 BRT가 올해 말 해당 노선을 달릴 것으로 전망된다. 지난해부터 지속된 지역 주민들의 요구가 세종시 검토로 이어진 데 이어 4.15 총선 과정에선 여야 출마자 모두의 공약으로 반영되며 실현 가능성을 높여왔다. 이춘희 세종시장은 12일 오후 기자실을 방문한 자리에서 보조 BRT 추진 상황을 묻는 질문에 답했다. 어진중 앞 어진교차로 출발 기준 가재마을 5단지, 공주 방향의 너비뜰 교차로, 가락마을 6, 7단지, 세종시립도서관, 아름동 공공기관 집적화단지, 가락마을 22단지, 아름사교, 범지기마을 30단지, 세종 충남대병원을 잇는 노선 구상을 직접 종이에 그리며 설명을 이어갔다. 노선 자체엔 큰 변화가 없었고 BRT 중심 도로상 진출입로를 조정하는 과정도 언급했다. 기존 검토안은 해밀리 6-4 생활권에서 도담동 세종 충남대병원 36번 국도 첫마을 교차로 두 곳으로 모아졌다. 차량 기종은 올해 말 추가로 8대 도입할 굴절 전기버스와 기존 900번 버스를 적절히 고려 적정 투입 대수를 산정할 계획이다. BRT 중심도로와 같은 폐쇄형 중앙버스 전용 차로제는 어렵다는 입장을 재확인했다. 포켓형 등 갓길 정류장을 활용해 순환 노선을 돌리겠다는 포석을 담았다. 이춘희 시장은 당장 노선을 운영할 준비는 안 되어 있다. 최소한 연말은 돼야 정상적인 운영이 가능할 것이라며 배차 간격이라든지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이용 수요를 보고 결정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네, 지금 그쪽으로 많이들 기대하고 계신데요. 올 연말이면 될 것 같다고 하니까 좀 더 잘 기쁜 <laughs> 마음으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세종시 어진동 복합체육시설 2021년 5월 완공. 세종시 어진동 복합체육시설 제3공사가 오는 21년 5월 본 모습을 드러낸다. 행복도시 건설청은 12일 지상부 철골공사 시행 등 현재 공사 진척사항 공정률 30%를 설명했다.
복합체육시설은 정부 세종청사 6동 뒤편 부지 16,064제곱미터, 건축 연면적 36,107제곱미터에 지상 2층, 지하 2층 규모로 지어지고 있다. 주요 시설은 수영장과 풋살장, 다목적 공간 등으로 요약된다. 실내 수영장은 25m 길이의 10레인 규모로 지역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 탈의실과 샤워실, 유아용 공간도 갖췄다. 풋살장은 국제규격에 맞게 조성된다. 다목적 공간에서 농구, 배드민턴 등 다양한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다. 또 외부 행사와 공연을 진행할 수 있는 행사마당, 인근 근린공원과 연계한 자연광장을 마련함으로써 체육시설 이용객들 간 만남과 대화가 어우러지는 소통 공간을 연출한다. 이곳은 향후 이전 공무원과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여가활동 및 생활체육 활성화에 기여하는 한편 독특한 디자인을 갖춘 지역의 유명 건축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된다. 최재석 공공청사 기획과장은 난이도 높은 공정이 남아있는 만큼 철저한 공정 및 품질 관리를 통해 차질 없이 준공되도록 할 예정이라며 다양한 생활체육 프로그램이 가능하도록 공간 구성 계획을 지속적으로 검토하겠다. 이용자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시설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네, 어진동에 들어가는 요 체육시설도 건물을 이 조감도를 보면 상당히 이렇게 좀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 건물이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드러날지 기대가 됩니다. 21년 5월이라고 하니까요. 딱 1년 남았네요. 공사가 기간 내에 잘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요. 혈세 쏟아부은 행복청 음악원 유치 수렁속. 행복도시건설청이 이탈리아 산타 체칠리아 음악원 유치를 위해 쏟아부은 혈세 6억 원을 고스란히 날리게 생겼다. 음악원 측이 교육부가 요구한 설립 승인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면서다. 무엇보다 지난해 두 차례 걸쳐 교육부 설립 승인 심사에서 탈락한 뒤 수개월째 설립 계획 승인을 겨냥한 해답을 얻지 못하고 있다는 게 뼈아프다. 산타 체칠리아는 조수미 등 세계 음악계 거장들을 배출한 음악원이다. 행복청은 지난 2017년 입주를 확정지었다. 음악원은 행복청 간 업무 협약에 따라 지난해 하반기 정부 세종청사 교육부 인근 복합문화시설에 임시 입주한 뒤 세종행복도시 4-2생활권 공동캠퍼스 부지에 입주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교육부 대학 설립 승인 심사에서 연이어 탈락, 개교가 무산됐다. 행복청은 이미 음악원 설립 준비비로 6억 원을 건넨 상태. 그러나 학생 수요 예측, 교원 수급 계획, 재정 운영 계획 등에서 보완이 필요하다는 교육부의 설립 승인 조건을 뛰어넘지 못하면서 설립 준비비 6억 원은 공중 분해될 위기에 놓였다. 타 지자체의 외국 대학 유치 무산 사례도 산타 체칠리아 음악원의 개교 철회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 재정 적자는 개교 철회의 핵심 이유로 지목됐다. 설립 승인 탈락과 함께 끝내 음악원 측의 개교 철회 의사 통지 가능성이 짙어지고 있다는 게 대체적 시각이다.
행복청 관계자는 핵심은 지속적으로 분교 운영이 가능하냐다. 현재 산타체칠리아 음악원 측이 승인 요건을 충족하기 위한 검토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안다. 현재 기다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고 말했다. 네, 다음은 대전 뉴스입니다. 대전 역세권 연축지구 혁신도시로 탈바꿈. 대전시가 대전지역 혁신도시 후보지를 대전 역세권과 연축지구로 최종 선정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12일 시정브리핑을 통해 혁신도시 입지를 대전 역세권 지구와 연축지구 2개 지역으로 최종 선정했다며 부지는 국토교통부의 지침을 기준으로 원도심 활성화, 동서균형 발전 등을 종합 고려해 평가 지표화한 결과라고 입지 선정 이유를 설명했다. 시는 이번 혁신도시 지구 선정 후보지를 2030년 대전도시기본계획 및 산업입지 공급계획의 개발 가능 지역 내에서 검토해 최종적으로 8개 지구를 선별했다. 시는 도시의 기존 인프라와 이주 공공기관의 시너지, 혁신도시가 불러올 원도심 재생 여부에 중점을 뒀다는 입장이다. 허 시장은 정부에서 120개의 기관을 혁신도시로 이전한다고 발표한 만큼 이를 바탕으로 시 또한 공공기관 유치에 총력을 다할 것이라며 단순 기관 수보다는 해당 기관 이전으로 생길 일자리 창출, 파급력, 유관기관과의 시너지 효과 등에 대해 심층적으로 고려해 공공기관을 유치하겠다고 말했다. 네, 다음은요. 갑천 1블록 로또 청약 불 지핀다. 국토교통부가 민간택지 전매 제한 기간을 강화시켰지만 정작 공공택지는 빠지면서 대전 지역 청약시장의 형평성 논란이 일고 있다. 민간택지는 약 2년 반까지 분양권 거래가 금지됐지만 공공택지 전매 제한 기간은 1년에 불과해 당장 청약을 앞둔 갑천 1블록의 청약 수요가 쏠려 로또 청약이 될 수 있다는 우려다. 12일 대전 지역 부동산 업계 등에 따르면 국토부는 11일 실수요 중심의 주택 공급을 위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성장관리권역과 지방광역시 도시지역의 민간택지에서 건설 공급되는 주택 전매 제한 기간을 기존 6개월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로 강화하는 대책을 발표했다. 문제는 지방광역시 중 비규제 지역인 대전은 공공택지에 건설 공급이 되는 주택의 경우 전매 제한 기간이 1년이라는 점, 오는 8월 주택법 시행령이 개정되면 같은 기간 아파트가 공급되더라도 민간택지와 공공택지냐에 따라서 전매 제한 기간이 2배가량 차이가 난다는 점이다. 이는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을 위해 민간택지 전매 제한 기간을 늘리겠다는 취지와도 어긋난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다. 정재호 목원대 금융부동산학과 교수는 오히려 공공성을 더 높여야 하기 때문에 공공택지의 전매 제한 기간을 늘려야 하는 것인데 민간택지보다 짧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다며 공공택지에 분양되는 아파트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실수요자들과 서민들에게 제공하기 위함인데 청약 경쟁률이 몰리면서 결국 그 취지가 퇴색되는 것이라고 우려했다. 이와 관련해 국토부는 현재 방침안 마련 중이라고 밝혔다.
네, 다음은요. 청주 뉴스인데요. 방사광 가속기 품은 충청북도 과학자 마을 밑그림 그린다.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를 품은 충청북도가 과학자 마을을 조성하기 위한 밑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충청북도는 12일 도청 소회의실에서 사이언스 아카데미 빌리지 조성 사업 연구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가졌다. 사이언스 아카데미 빌리지는 기초과학 및 소재 부품, 장비 산업 분야의 과학기술인들이 소통하고 교류하며 산학연이 연계된 다양한 연구와 과학인재 양성 등 과학 분야 발전을 이끌어가는 정주 공간이다. 충북도는 이곳에 은퇴한 국내외 과학자들의 입주를 계획하고 있다. 젊은 과학자들의 유입도 거부하지는 않을 방침으로 전해졌다. 이 지사는 지난해 과학계와 만난 자리에서 많은 은퇴한 과학자들이 재능기부 형태의 연구활동을 이어가길 바라고 있다는 말을 전해 듣고 이 사업을 구상하기 시작했다고 한다. 이 지사는 지난해 11월쯤 국내외에서 활동하다 은퇴한 과학자들이 충북에 거주하며 연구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과학자 마을 조성을 검토하라고 지시했다. 이들이 평생 바친 연구를 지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충북에 있는 기업과 연구소, 공공기관, 대학 등과 연계하면 상당한 성과를 낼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더욱이 충북도가 차세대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유치에 성공하면서 이와 연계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도는 방사광 가속기 사용 빈도가 높은 산업의 과학자들을 대거 유치해 원천기술 개발과 고도화, 기초연구 등을 지원한다는 구상이다. 또 과학인재 양성 등 과학발전을 이끌어갈 지역 거점을 조성한다는 청사진도 그리고 있다. 사이언스 아카데미 빌리지 조성 부지도 방사광 가속기가 구축되는 청주 오창 후기리 인근이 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해졌다. 이 사업은 충북연구원과 국책기관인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이 용역을 공동 시행하기로 했다. 도 관계자는 대규모 국책사업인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유치로 사이언스 아카데미 빌리지 조성 사업이 더욱 구체화되고 탄력을 받게 됐다며 연구 용역을 서둘러 조성 사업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네, 여기 청주 오창 지역 상당한 이슈들이 많이 나오면서 더 관심을 끌게 되었네요. 네, 다양한 소식 앞으로도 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박다영이었습니다.